안녕하세요. 한샘트럭 대표 최진호입니다. 추석 연휴 잘 보내셨나요? 저는 지금 연휴 끝나고 목요일인데 아침 출근길에 차가 없더라고요. 굉장히 빨리 출근을 했고요. 오늘은 제 뒤에 있는 차 하나 소개해드리려 합니다. 이 차량은 제가 영상을 아마 안 찍었을 거예요. 갖고 올 땐 제가 못 찍었는데 이번에 화성에 계신 저희 구독자님에서 매매한 차량입니다. 법인회사에서 썼고요. 2016년식에 280마력 그리고 골드 등급의 차량입니다. 법인회사에서 자재 납품용, 경량짐 운반용으로 썼고요. 그렇기 때문에 메가트럭 7m 40인데도 불구하고 뒤축, 가변축이 단일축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투축이 아니고 원축으로 되어 있어서 단발이 카고라고 부르죠. 그래서 이 차량 같은 경우는 경량짐 운반하실 분들한테 좀 맞지 않나. 왜냐하면 여기 축이 달리면은 매일 구매하실 때도 차가 비싸고 나중에 팔 때도 축을 관리를 안 했다면 수리비가 많이 때문에 감가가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꼭 경량짐에 단발이 필요하신 분, 제가 볼 땐 팔레트나 아니면은 뭐 부피짐 같은 거 해가지고 위로 쌓으실 분들한테 딱 맞을 것 같아요. 제가 경험상으로는 거의 다 팔레트 운반하는 회사 쪽에 일하시는 분들이 많이 구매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이 차량 한번 소개해드리려고요. 이 차량은 2016년식에 주행거리 33만 킬로, <clears throat> 영업용량 자가용으로 썼기 때문에 연식 대비 주행거리 짧다고 볼 수 있고요. 갑바다이 깔깔이, 그 다음에 로프, 그 다음에 적재함 철판으로 보강하면서 중량 구병까지 되어 있기 때문에 현 상태 그대로 사용 가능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러면은 한샘트럭에서 어떤 차를 갖고 와서 상품한 다음에 어떤 분한테 매매할 것인지 영상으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뒤쪽에서 보시면 적재함 날개가 매입할 때는 좋지가 않아서 적재함 날개를 전부 다 교체를 완료했고요. 말씀드린 대로 적재함 바닥 철판으로 하셔가지고 전차주분이 전 법인회사에서 다 구조 변경까지 끝내서 중량 구병까지 했습니다. 이 상태 그대로 검사 가능하고요. 잘 아시겠지만 요새 검사 조건이 매우 까다로워져서 중량이 초과되면 검사 통과가 안 됩니다. 그리고 여기 화성 지역에 썼기 때문에 특별하게 연식 대비 붓이 크게 일어난 부분 없고요. 한 번 더 undercoating 작업을 해가지고 가볍게 사용하시면서 물세척만 한다면 오랫동안 요런 컨디션 유지할 수 있습니다. 지금 16년, 이제 8년 됐는데도 이 정도 보면 굉장히 깨끗한 프레임이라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말씀드린 깔깔이 다 좌우측 모두 다 세팅이 완료되어 있고요. 보조 개폐 장치 되어 있고 위에 갑바다이까지 다 되어 있습니다. 실내를 보시면 제가 앞쪽은 도색을 별도로 안 했어요. 예, 굉장히 깨끗한 상태였기 때문에 별도로 도색하지 않았습니다. 세차만 했는데도 이렇게 광이 납니다. 골드 등급 시트 보시면 골드 등급이라는 거 확인할 수 있고요. 실내 상태 매우 양호합니다. 제가 지금 방전이 될까봐 마이너스는 빼놨는데 33만 킬로 주행거리 보여주고 있고요. 뭐 에어컨이 매입할 때는 안 됐어요. 그래서 에어컨을 제가 수리했습니다. 딱 부분 다 교체했고요. 특별하게 뭐 흠잡을 부분은 없다고 저는 생각됩니다. 16년식의 <clears throat> 단발이 주행거리 33만. 그래서 혹시 7m 40짜리 카고 경량짐 운반용으로 필요하실 분들은 이 차량 소개시켜드리고요. 그리고 또 하나는 여기서 이제 단발이 윙을 만드실 분들한테도 좀 맞을 것 같아요. 근데 적재함이 너무 아까워서 되도록이면 카고 하실 분들한테 저는 판매를 하고 싶습니다. 영상은 여기서 마치고요. 궁금한 사항 있으시면 언제든지 상단에 최 대표한테 연락 주시면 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